계속해서 기독교의 기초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넓은 길과 좁은 길이라는 제목으로 구원하는 복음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확인했습니다. 주님은 단 한 번도 구원에 대해서 쉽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하지만 온 세상에 쉬운 믿음, 쉬운 구원이 편만해져서 주류를 이루고 그리고 넓은 길로 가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반드시 점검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우리도 확인했습니다. 자, 이러한 쉬운 믿음, 쉬운 구원을 제시하는 근거로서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강도의 구원 이야기입니다. 자, 실로 죽기 몇 분 전에 강도는 회개를 했고 그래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많은 신자들은 이 강도를 보면서 야, 참 최고의 행운아다. 그리고 그를 내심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강, 이런 흉악한 강도가 죽기 오 분 전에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도 죽기 오 분 전에 주님을 신앙 고백하면 구원받을 수 있으리라 하는 쉬운 생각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를 부러워하는 이면에는 또 이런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즐기다가 죽기 오 분 전에 회개하고 천국에 갔으니까 아, 이거 정말로 꼭 먹고 알 먹고 하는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은 구원의 영광과 복됨에 대한 무지의 소치에서 나온 생각입니다. 여러분, 이 구원이란 것이 단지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극히 단편적인 사실이죠. 물론 강도가 구원받는 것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요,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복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죽기 오 분 전에 구원받은 것이 그렇게 큰 복이라면 평생 동안 어려서부터 주님을 고백하고 그 오랜 시간 동안 구원의 영광과 복됨을 누리는 것이 더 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서 강도의 이 구원 이야기가 매우 극적이죠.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교회를 안 다닌 사람들조차도 알, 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죠. 근데 그만큼 많이 알려져 있는 그만큼 오늘 이 본문은 또 오해를 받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강도의 구원을 행운아로 여기죠. 야, 참 최고의 행운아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류 역사에서 행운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이 있을까요? 어쩌다가 재수가 좋아서 구원받을 사람이 있을까요? 결단코 단 한 사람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은 그렇게 행운으로 재수가 좋아서 받는 게 아니에요. 분명한 명확한 구원 얻는 신앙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만 구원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로 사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자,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실 때 좌우편에 두 명의 강도가 같이 처형당했죠. 우리가 편의상 구별을 하기 위해서 어, 먼저 나오는 강도를 좌편 강도, 후에 나오는 강도를 우편 강도라고 어, 그렇게 지칭하겠습니다. 근데 좌편 강도가 예수님을 비방하면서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해 봐라, 이렇게 말하죠. 이게 뭡니까? 조롱하는 거예요. 왜 조롱할까요? 아, 네가 그리스도라면 너도 구원해 거 당연한 거, 또 우리를 구원해 봐라. 그럼 나도 믿겠다. 이런 조롱이죠. 그래서 힘없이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주제에 네가 무슨 그리스도가 될 수 있느냐 하는 그러한 조롱일 것입니다. 근데 이 강도의 조롱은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에요. 당시 그 수많은 유대인들의 믿음을 대변하는 그러한 조롱입니다. 당시 수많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에 대한 기대와 믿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어떤 믿음이냐면 그리스도라면 무력하게 십자가에 죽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로마를 무찌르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고 부강한 나라로 만들어가야 그리스도이지, 저렇게 무력하게 힘없이 매맞고 어? 처참한 꼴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것을, 그런 사람을 그리스도라고 절대 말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당시 무리들만의 생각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교회 안에 이런 그리스도에 대한 기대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오늘 믿는 신자들 가운데 보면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지만 결국 자기 실현과 자기 행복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그분이 목적이 아니라 그분을 수단으로 해서 자기 영광을 얻겠다는 거죠. 자기가 소원하는 걸 얻겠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믿음이 당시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기대와 믿음과 다를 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자기 숭배이고 우상 숭배입니다. 자, 반면에 이제 우편 강도는 예수님을 조롱하는 그 좌편 강도를 꾸짖죠. 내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하고 꾸짖습니다. 먼저 좌편, 우편 강도는 자신의 죄를 인정할 뿐만 아니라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리고 말을 함부로 내뱉지 않죠. 예수님에 대해서 경홀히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근거 없이 예수님을 비방하는 그 좌편 강도를 향해서 꾸짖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우편 강도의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의문이 생겨요. 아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자기 죄를 인정할 만큼 신앙이 있는 사람이 어쩌다가 강도가 되었을까 하는 거죠. 그 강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남의 것을 강탈하는 사람도 강도이지만 죽인 사람도 강도죠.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남의 것을 강탈한 정도가 아니라 사람을 죽인 살인자로서 처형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성경에는 강도라고 어, 표현이 되고 있지만 그 강도는 단지 자기 사사로운 욕망을 이루고자 남을 죽인 사람이 아닙니다. 자, 보세요. 당시 십자가는 흉악한, 아주 흉악한 죄인이나 그리고 반역자들을 처형하는 사형틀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 반역을 하고 또 군인들을 죽, 죽이거나 또 예수님처럼 정치범인 그런 경우, 그런 경우가 바로 그런 사람들을 처형하는 사형 틀로서 십자가 형을 언도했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과 동일한 내용을 담고 있는 마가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밀란을 꾸미고 그 밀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자, 바라바가 밀란을 꾸몄습니다. 그럼 그 밀란이란 게 뭘까요? 바라바가 어, 꾸민 밀란은 마치 이제 전두환이 군부 쿠데타를 일으켜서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정권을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사사로운 그 욕망을 이루고자 밀란을 꾸민 그것이 아닙니다. 그가 단순히 자기 욕망을 위해서 살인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민간인을 죽인 것이 아니라 바로 로마를 상대로 밀란을 꾸민 겁니다. 그래서 로마 군인을 죽이거나 로마의 정치가를 죽이거나 로마에 부역하는 그 매국노를 죽이거나 이런 그 밀란을 꾸몄다는 거죠. 그 밀란 중에 그는 살인을 한 것이고 그리고 잡힌 거죠. 근데 밀란이란 것이 여러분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같이 여러 명이 했는데 그 여러 명이 붙잡힌 거죠. 그래서 바라바는 단순히 살인한 살인자가 아니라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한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 독립군의 수장이었던 홍범도 장군처럼 이 바라바도 그런 그 밀란 중에 유명한 자로서 지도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원래 바라바도 그렇고 바라바와 함께 밀란을 꾸민 그 꾸몄다가 살인한 그 몇 명의 사람이 함께 잡힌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바라바를 포함한 그 이제 밀란을 꾸민 사람들, 그러니까 반역자들이죠. 그 사람들을 함께 처형하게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명절을 맞이해서 바라바는 명절 특사로 풀려나게 된 거죠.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은 그 좌우편에 있는 그 강도들이라고 표현하지만 사실은 밀란을, 밀란에 가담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가정이 만약에 틀리다면 우편 강도가 좌편 강도를 향해서 꾸짖을 그런 근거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그냥 자기 사사로운 욕망으로 사람을 죽여, 죽인 살인을 한 사람이라면 어떻게 그 우편, 좌편 강도를 향해서 하, 어? 예수님을 조롱하고 막 꾸짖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예, 제가 말씀드린 이 가정이 맞다면 우리나라의 윤봉길 혹은 이봉창 의사들처럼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희생한 독립투사들이라는 거죠. 근데 로마 입장에서는 테러리스트고 반역자들이라는 거죠. 살인자들이고. 그래서 붙잡혀서 어 이제 십자가형에 처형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사십일 절 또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자, 먼저 우편 강도는 자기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아서 지금 십자가형을 받고 있다 하고 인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살인한 것을 대해서 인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이 예수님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 우편 강도가 언제부터 예수님이 행한 것이 옳지 않음이 없다고 생각을 가졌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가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행하신 것을 보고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아, 그렇게 얘기했을까요? 아니면 이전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행하심도 보고 그래서 이전에 훨씬 전부터 아, 이분은 정말 하나님께서부터 오신 분이구나, 이분은 옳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갖게 되었을까요? 그렇겠죠? 예. 그래서 그는 평소에 예수님의 말씀을 익히 들어왔고 또 그분의 행하심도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행하심이 옳지 않음이 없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믿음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더군다나 그 당시 지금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처참한 모습으로 죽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버리고 배반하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무리들은 뭐 밑에 십자가 아래에 있는 그 무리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조롱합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내려와 봐라! 하고 조롱하잖아요. 그러니까 온 세상이 예수님께 가장 가까운 제자들마저도 다 등을 돌리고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사람, 우편 강도만은 그 예수님의 말씀과 행하심에 옳지 않은 것이 없다 하면서 그분을 그리스도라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무력하게 지금 죽어가고 있잖아요. 처참한 모습으로 죽어가는 그 사람을 향해서 이분이 메시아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죽기 오 분 전에 만들 수 있는 믿음일까요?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더욱이 강도는 아직도 어떤 이적도 경험하기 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실 때 어떤 이적이 일어납니까? 낮 열두 시부터 세 시간 동안 흑암에 임합니다. 해가 가려워지고 캄캄해지죠. 밤처럼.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운명하시는 순간에 성전의 휘장이 둘로 갈라지고 그리고 땅이 진동합니다. 지진이 일어나죠. 그러면서 무덤들이 열리고 죽은 자들이 부활하는 놀라운 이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형을 집행한 군인들의 장, 이제 대장이, 백부장이 그런 놀라운 현상들을 보면서 그는 불신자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 이적을 보기 전에 이 강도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어찌 죽기 오 분 전에 만들어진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또 우편 강도가 간구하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사십이 절 시작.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여러분, 당시 수많은 이제 유대인들과 제자들조차도 그 주님이 왕으로 다스리는 그 나라는 이 땅에서 이루어질 나라라고 그들은 믿었죠. 그래서 예수님을 그렇게 열화와 같이 열광하며 따랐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어가니까 다 떠난 거예요. 그런데 이 우편 강도만은 주님이 왕으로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이 땅에 속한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장차 이 땅으로 임할 나라인 것을 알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차 임할 그 나라, 당신이 왕으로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해달라, 이렇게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이 강도가 가진 이 믿음은 제자들에게도 없는 믿음입니다. 그렇죠? 제자들도 그 믿음이 없어서 예수님이 잡히실 때 무력하게 어? 매맞고 십자가에 달릴 때 도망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강도만은 제자들보다 더 정확하게 주님의 나라에 대한 이해를 갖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지막 말에 우리 주님의 마음이 움직이시죠. 나를 기억해달라. 이 말이 무엇입니까? 자기는 강도이고 살인자예요. 그리고 당신의 나라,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없지만 나 같은 죄인도 기억해달라고. 그렇게 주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믿음이 무엇입니까? 천국에 가는 그 믿음은 선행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로, 오직 그분의 은혜로 천국에 간다는 걸 분명하게 아니까 자기는 자격이 없지만 주님의 자비를 의지해서 이 간구를 하는 겁니다. 나 같은 죄인도 주님 기억해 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강도의 간구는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인정하지 않고는 나올 수 없는 고백입니다. 그분이 분명한 구원의 주님이시고 그리스도이시고 그리고 천국에 가는 것은 오직 그분의 자비로만 갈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간구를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강도는 정확한 구원 얻는 믿음을 알고 고백한 거예요.
이 우편 강도의 간구는 다윗의 믿음과 정확하게 일치하기도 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신다고 하시죠. 바로 다윗이 가진 그 믿음을 이 우편 강도도 갖고 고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으로 주님을 의지한 강도를 향해서 우리 주님은 너무나도 기쁘게 이런 선언을 하시죠. 사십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낙원은 천국을 의미하죠. 예수님은 자비를 의지하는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고자 하는 소망을 가지고 주님의 자비에 의지한 그 강도에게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는 이 구원의 선언을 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강도의 구원은 결코 우연이 아니에요. 어쩌다 얻은 행운도 절대 아닙니다. 강도는 세상 거 다 즐기고 마지막에 오 분 전에 회개해서 구원받은 것도 절대 아닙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정확한 믿음으로 그는 고백을 했기 때문에 구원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은 모두 예수님을 등을 돌렸고 제자들조차 다 떠났습니다. 모두가 예수님을 향해서 조롱하는데 오직 하나님은 이 우편강도 한 사람을 세우셔서 세상 앞에 십자가에 달려 죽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구원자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큰 믿음, 더 놀라운 믿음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우편강도의 신앙을 통해서 구원 얻는 믿음에 대해서 우리는 가르침을 받게 됩니다. 먼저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는 거죠. 그리고 자신이 십자가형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고 스스로 자신의 죄에 대해 인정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에 대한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왕으로 다스리시는 그님의 주님의 나라, 그 나라가 장차 임할 것이라는 그 소망과 기대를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나라에는 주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가 아니면 들어갈 수 없다라는 분명한 구원 얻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믿음, 강도가 고백한 이 믿음이 정확하게 구원 얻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구원을 얻는다면 바로 이 믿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 강도의 믿음처럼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이 믿음이 있어야 우리도 천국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강도와 같이 신앙 고백을 하심으로써 우리 주님께로부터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는 복된 선언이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